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성공투자의 남태훈입니다. 지난달이었죠. 11월 달에 규제지역을 지정한 데 이어서 근 한 달 만에 추가로 규제지역을 지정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말 그대로 전 국토를 규제지역화 하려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어디가 규제지역으로 지정됐고 또 왜 지정됐으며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에 12월 17일 날 나온 보도자료입니다. 규제지역을 지정하기 위한 보도자료가 나왔는데요. 보면은 부산에 9곳, 또 대구에 7곳, 광주 5곳, 울산 2곳 및 파주, 천안, 전주, 창원, 포항 등 총 36곳을 조정대상 지역으로 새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중에서도 창원 의창 같은 경우에는 투기과열지구로 신규로 지정을 했어요. 이렇게 지정을 하면서 역으로 해제시켜준 데도 있는데요. 인천 중구라든지 양주시, 안성시 일부 읍면 지역은 해제를 시켰습니다. 자, 여기서 좀 재밌는 게요. 인천 중구 있죠? 사실 인천 중구는 지난번에 규제지역으로 지정됐었는데 굉장히 우스갯소리가 많이 나오던 그 지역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인천 중구에는요, 굉장히 유명한 그 섬이죠. 실미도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비겁한 변명입니다.
그래서 야, 실미도까지도 규제를 하면서 거주 2년 해야 되냐, 이런 식으로 우스갯소리가 나왔던 지역인데 이 지역은 사실 좀 과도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이런 데까지 규제지역 묶는 거는. 그래서 이번 규제에서는 빠졌어요. 자, 그래서 이 지역들을 일단 왜 규제지역으로 지정을 했냐면요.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은 이래요. 초저금리 및 풍부한 시중의 유동성, 또 전세가가 계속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 주택 매수 심리가 상승세로 전환됐대요. 당연합니다. 전세 가격이 오르면 매매가하고 전세 가격하고의 이 간격이 좁아지잖아요. 그럼 다시 말해서 투자하기가 훨씬 수월해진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는 매수 심리가 당연히 상승세로 전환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고 다주택자들이 추가를 매수하거나 아니면 타 지역에서만 그 지역으로 투자를 하면서 타 지역자들의 그 매수 비중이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자, 보면은 울산 남구라든지 천안이라든지 창원, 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가격이 최근에 심상치 않게 오르고 있는 지역들이다 라고 한번 언급해 드린 적이 있는 지역들이에요. 그 지역들에 보면은요, 2020년도 8월에서부터 10월보다 11월 달에 이미 주택이 있는 사람들의 비중이 50%, 47에서 50으로 늘어난 거죠. 자, 그리고 천안 같은 경우에는 42에서 46%, 또 창원 같은 경우에는 41에서 48% 다 증가세를 보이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같은 지역에서 이 외지인들, 그 지역에 사는 사람이 아닌 사람들이 매수하는 비중은요, 18에서 23%, 27%에서 35%, 또 14%에서 19%, 지금 타 지역에서까지 자금들이 유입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지역들이 이렇게 핫하다 보니까 이 지역들을 중심으로 규제 지역으로 지정하겠다라는 대책이 나온 겁니다.
보면은요, 어디가 지정됐는지를 한번 지도를 보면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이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먼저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 서울을 중심으로 한 이 수도권은 대부분이 규제 지역이죠. 그리고 가장 최근에 지정됐던 데가 이 김포였는데, 김포를 규제 지역으로 지정을 했더니 그 김포에 가려던 투자자들이 다 어디로 갔죠? 인근에 있는 파주로 갔어요. 그래서 이번에 파주가 규제 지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 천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해드렸던 지역이에요. 이 중부권에서도 10억 원이 육박하는 주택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지역이다 라고 언급했었는데, 이번에 역시 규제지역으로 들어갔고요. 공주라든지 논산 같은 경우에는 세종시 인근에 있다 보니까 세종시에 높아진 이 주택가격 때문에 그 인근 지역으로 풍선효과, 불길이 옮겨 붙어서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하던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충남권의 공주라든지 논산까지도 규제지역이 추가로 이번에 지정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요. 남부지방은 더 많이 지정됐습니다. 딱 보이세요?
와우.
엄청나게 많이 지정이 됐어요. 특히나 주목할 점이 뭐냐면은요, 여지껏 많은 이제 규제지역 지정이 있었어요. 여지껏 많은 규제지역 지정이 있었는데 사실 이 전라도 지역은 그동안 건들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드디어 이 전라도 지역이 들어갔습니다. 전주의 완산구라든지 덕진구 같은 곳들이 들어갔고요. 광주 같은 경우에는 일부 구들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전남 지역은 순천, 광양, 여수 이런 지역들이 들어갔어요. 전라도 지역이 이번에 최초로 규제 지역으로 지정됐다는 거 좀 확인하시면 되고, 또 과거에도 규제 지역이 있지만 규제 지역을 넓힌 곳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대구라든지 부산 같은 지역들이 이렇게 규제 지역이 넓혀졌고요. 이 경남에서도 창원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이 투기과열지구로 창원 의창구가 지정이 됐는데, 최근에 이 창원 지역들 같은 경우에 좀 그 지역에 어쩌 좀 경기가 살아나면서 그 지역으로 좀 투자 수요들이 많이 몰렸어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높은 주택가격 상승률을 기록했어요. 그래서 이번 규제에서 유일하게 창원의 의창구만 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됐다라는 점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많은 지역이 규제지역으로 지정됐는데 규제지역으로 지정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테지만 제가 간단하게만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우선 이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이 되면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돼요. 대출 규제가 들어가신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뭐 LTV 9억 이하는 50%, 또 9억 초과는 30% 이렇게 대출이 제한이 되고요. 2주택 이상 보유 세대의 뭐 신규주택 구입을 위한 주택담보대출도 물론 금지되고, 세금적인 부분에서도 여러 가지 규제가 동반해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면 어떻게 되냐면 대출 규제는 좀 더 강화됩니다. LTV 포인트가 더 낮죠. 40%, 또 20%, 15억 초과는 LTV가 아예 안 돼요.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이 안 돼요. 15억이 넘는 것들은. 그리고 뭐 2주택 이상 보유 세대들의 주담대는 당연히 금지되는 거지만 추가적으로 어떤 분양권 같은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또 전매 제한이 좀 더 강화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대상 지역이든 투기과열지구든 어떠한 형태로든 규제지역으로 지정이 되면 뭐 대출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뭐 세금에 관련된 부분, 혹은 분양권 같은 거 전매 제한 같은 거 관련된 부분들, 전방위적으로 부동산에 관련된 규제들이 새롭게 들어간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변할까요? 자, 우선 이번에 추가된 그 규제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가 빠질 거예요. 외부에서 이제 자금들이 많이 유입됐었잖아요. 그러한 매수세들이 싹 빠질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매수세들이 어디로 가냐? 인근 지역으로 갈 거예요. 당연히. 규제가 없는 인근 지역으로 가게 되면서 결국 그 지역도 다시 상승을 일으키겠죠. 똑같은 현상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옆에 지역으로 이동하면서 그 지역 상승하면요, 또 어떻게 돼요? 또 규제 지역 지정해요. 그럼 또 그 옆에 지역으로 매수세 옮겨요. 또 그 지역 다시 규제 지역 지정하고 또 옮기고, 무한 반복입니다. 무한 반복. 결국은 변하는 건 없어요. 자, 근데요, 이게 엄밀히 말하면요, 변하는 게 없는 게 아니고요, 변할 수가 없어요. 이런 생각 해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야, 어차피 또 규제지역 또 지정하고 거기 또 오르고 또 다른 데 규제지역 지정하고 또 오르고 이런 게 반복될 바에 아예 그냥 전국을 다 규제지역으로 지정해버리면 안 되냐. 그렇게 하는 게요, 불가능해요, 사실상. 부동산 시장 전체를 다 규제를 해버리면요, 부동산 시장 어떻게 되겠어요? 일시에 그냥 침체돼 버려요. 다시 한번 IMF가 확 와버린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일시에 침체가 돼버리니까 그렇게 침체되는 시장이 오히려 정부 입장에서는 더 부담이 돼요. 자, 그리고 정책을 짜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자, 물론 국민들을 위해서 정책을 짜긴 하지만 본인들의 재산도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정책을 짜면서 본인들의 재산 가치가 하락하는 일을 할까요? 아무리 물론 공직자들이 살신성인하는 직업이라 치더라도요, 사람인지라 그렇게까지는 안 해요. 아니요. 정확하게 말하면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게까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 변할 수가 없어요. 현재 이 시장 구조가. 참 정부에서는 갖은 노력을 다 하면서 좀 시장을 안정화시키기 위한 액션들을 취하고 있지만 시장의 구조, 현실 이런 것들 때문에 변할 수가 없는 시장이라는 게 한편으로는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아무쪼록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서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